야! 그래 없냐? 벨코즈 원딜 야다. 아, 더럽게 아프네 뚱땡이랑. 우리 스킬 다 맞은 거 실화야? 잠깐만, 이거 실제 상황이야? 이거 모의 훈련 아니고 실제 상황입니까? 이게 맞네. <clears throat> 아하. 벨코즈 Q 진짜 개띠꺼워. 진심 역겨워. 그래브! 이제부터 진짜 맞으면 안 됨. <laughs> 어? 니마! 뭐야 그거 방금.
First blood.
집 가지마! 아, 나이스.
Yummy yummy yummy.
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맛있어 맛있어. <clears throat> 아, 진짜 신속신 좋아하긴 한다. 나만큼 신속신 좋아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진짜예요? 게임 조졌는데? <laughs> 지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아깝다. 이게 왜 안 들어가는 거야.
아군이
랜턴 좀 주면 안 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되냐? E, Q, 끌어. 보여줘. 나이스. 이러면 좀 풀렸다. 아까 망한 거. 아, 뭐 테를 몇 개를 찍는 거야 얘네. 갱랭도 좀 했었는데. 아, 피하기 너무 힘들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절단검 궁 배리어는 신이다. 이러면 다시 풀렸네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까 사고 났던 거. 근데 이게 쉬바나가 뱅쿨 value를 따라갈 수 있나? 게임이 좀 망한 것 같기도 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드 궁 쓸 텐데. 오, 미친. 이걸? 말도 안 돼. 지렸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있을 것 같더라. 사거리 존나 척이네 진짜.
파괴되었습니다.
너도 하나 맞으면 간다.
몇 명이야 이게?
서중입니다.
아 진짜 왜 이렇게 못살게 구냐 얘네. 쉬바나 안 왔으면 또 좋았겠다. 거기서 뭐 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 실례가 안 된다면? 리신 이거 들어오는데? 멋있는데? 그래 맡기지. 랜턴 아끼지. 은혜 올 수도 있는데. 랜턴 없어서 못 밀잖아. 이놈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못 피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어차피 죽는 거긴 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 세 명 있는데. 앞에 왜 이렇게 잘하냐고요? 많이 많이 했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, 이거, 이거 죽는 건 좀 그런데. 아니, 트타가 많이 풀렸는데 너무 쉽게 죽어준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개무섭네 갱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슈렐리아야? 뭔가 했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술통만 부숴주면 될 듯?
<clears throat> 우리는 아타칸 팀,
적이 제압되었습니다.
난 드래곤 팀. 떴다 라이. 딜 좀 세겠는데? 살 수 있겠지 저건? 근데 노궁이다. 따고 바론 가면 되겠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
야, 쉬바나 솔킬 좋은데? 아이고 아깝다.
적,
풀이 오긴 해. 이번에 아주 고맙게도 풀이 오긴 해. 잘 싸워보자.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 턴이네. 천치지 감사합니다. 나이스. 좋은데 이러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난리를 쳐라. 이번에 잘 싸우면 할만하겠다. 바드 궁에 플 쓰는 건 너무 아까운데. 어, 그냥 무빙으로 제끼고 싶은데. 그래도 갱플 노플이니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플 안 썼어야 됐긴 했는데. 어쩔 수가 없었어. 근데 벨코즈라 바론치기 좀 그런데?
적이 학살 중.
<clears throat>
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나쁘진 않은데 이러면? 풀이 없긴 한데. 쌈 걸라는 뜻이 바론 치다가 싸움 걸라는 뜻인데 일자부시에서 걸어버리네. 일단 이 쓰레기 같은 무기를 빨리 버려야 돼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전장의 지배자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갱플? 솔롱 해볼래?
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갱플 저기 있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갱플 안 오면 끝나시는데? <clears throat>
마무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겼다 이겼어. 요즘 그냥 아펠로 후반가면 안 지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바론 타이밍에 요네 자른 것도 좋았다. 딱 적당히 빨라가지고 징펜이 나한테 너무 잘 맞는다. 템트리가 그냥 나한테 딱이야. 크펜은 이속이 너무 높긴 한데 딜이 좀 내려가고, 근데 징펜이 딱 진짜 타협이 정확하게 된 느낌? 크펜은 이속으로 너무 치우쳐져 있, 있었는데 징펜은 정확히 그 중앙에 타협이 돼, 돼 있어가지고 크리가 빨리 올라가지고 이게 좋네. 진짜 인생 템트리인데 이거? <clears throat> 징펜이 왜 좋냐면 일단은 라인전도 처음에 세고 톱날가기 때문에, 그리고 징수 타이밍도 당연히 세고, 약한 부분이 딱 하나 있는데 열정의 검까지도 괜찮아. 천이백 원. 근데 열정의 검 단검 단검을 가게 되면은 그때 약하거든요. 근데 그것마저도 팬댄 잘 뜰 때가 많고 약한 타이밍이 엄청 작아가지고 그것도 커버되고, 그리고 그 후로부터 이제 이속까지 높은데 삼 코어 갈 때 크리가 칠십오 퍼센트가 돼버리니까 이속도 높은데 크리까지 높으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. 이속도 높은데 딜까지 잘 밀려. 그러면은 약한 부분은 딱 하나야. 열정의 검 사고 단검 단검 샀을 때.
그 부분만 딱 약하고 나머지는 그냥 다 최전성기. 값도 싸가지고 인피 뽑을 돈이면은 팬덴의 곡괭이나 팬덴의 망토나 아다리 맞으면 팬덴의 비에프까지 떠가지고 징수 인피가 더 세서 좋다고 하는 거는 그거를 너무 고려 안 하고 하는 말이니까 그것까지 고려하면은 좋다는 걸 알 수 있죠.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나는데 그게 팬덴 곡괭이까지잖아 돈이. 그리고 중간에 인피 가려면 비에프도 뽑아야 되고 여러 가지로 징수 인피보다 좋은 점도 많다. 그리고 아펠은 진짜 신속신이 진짜 내 플레이 스타일 때문인가? 내 플레이 스타일이 이속이 조금 많이 필요한 것 같아. 나는 못하겠더라. 잘 하는 사람들은 징수 인피로도 잘 굴리던데 나는 진짜 안 돼. 그거 못하겠어. 나랑 성향이 안 맞아 그냥. 그 사람 사건이 있어요? 많이 안 좋은 사건인가요? <laughs> 씨발 미친 아니야 그거? 그거 테러리스트 아닙니까 그거는? 그거 무조건 잡힐 텐데 그거는 중범죄라서 <laughs> 쉽게 할 수 있는 말이 아닌데 그런 거. 아, 또 부모님만 사과하겠네. 그러니까 그 발언이 얼마나 심각한 발언인지 모르는 거지. 아, 큐플각이 좀 안 나오네. <clears throat> 채팅창 도배테러는 뭐 저한테만 제재를 받겠죠? 심지어 제재도 잘 안 함.
First double kill.
가버렸? 쓰레쉬 그랩 좋네. 너 좋다야. 전판에 이지서픈 만나고 왔더니 이게 제대로 된 사람을 주는구만. <laughs> 프로급으로 어쩌고 저쩌고 주절주절. 와, 그래 꼬라지 마라 이 새끼 이거.
학살 중입니다.
아, 이걸 풀 써야 돼? 야다.
랜턴이 너무 빨랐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폭을 먹고 던져주면 되는데. 아, 좀 화나. 솔직히 말하면. <laughs> 나 좀 화나는 것 같아, 쓰레쉬야. 방금 랜턴. 너가 뭐 잘하고 있긴 한데 좀 화나네? 폭을 못 먹은 거? 에이, 너무 뻔했잖아 그거.
중입니다.
에헤이, 그 정도는 심리전 해야지. 방금 김민재 지로 포였으면 풀 안 썼어. 맞아줘. 야, 이놈 봐라 이거. <laughs> 갑니다 핑이 몇 개야. 이놈 봐라 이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너가 아까 폭을 못 먹게 한 거를 이런 식으로 갚으려는 속셈 같은데. 아니? 그래도 그 폭을은 화가 나. 이거 한 번 더 따. 그럼 봐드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라인 버려? 미스포춘? 플래시 있냐 너? 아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라인 몇 개 버리는 거야 이러면?
전장의 지배자.
좋다.
전장의
뭔 랜턴이요. 난 안 빼. 아, 근데 우딜은 챔피언이 되게 재밌어 보인다. 뚜벅이인데도 불구하고 뭔가 타격감이 지리는 것 같아. 리메이크 잘 된 듯 되게?
필살기.
그냥 죽으세요. 지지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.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<clears throat> 모른다, 와드 박힌 거. 아, 안 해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거기는 와드일 수가 없지 않냐, 불치야? 애들이 여기 <laughs> 온 적이 없는데? 거기도 와드일 수가 없지 않냐? <laughs> 카이사가 여기 왔을 리가 없는데? 어, 다 잘 때려놔가지고. 어, 그렇게 억지로 밀라고 하면은 안 될 텐데 그냥 당기면서 하면 돼요. 이제 포션 벌써 뺐죠?
퍼스트 블러드.
맞냐? 아우, 맞았어. 메리 집을 안 간 거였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데려가긴 했어. 팀적으로는 이득인 듯? bottom은 어차피 내가 이길 거니까. 보여줘. 노스펠이야. 끌면 라인전 끝나. 진짜 보여줬네. 아, 평타를 이미 딴 데다 쳐놓은 상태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왜 저래 쟤. 많이 흥분하셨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bottom은 어차피 제가 이길 거라 라인 손해 좀 봐도 됩니다. <clears throat> 신속신의 미친 남자. 신속 톱날의 악마. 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 없냐? 아, 이게 평타 한 대 맞네. 더블유 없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진짜 더블유 할만하지 않았나? 아, 진짜 더블유 해보지. 맞추면 딴 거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나이스. 반갑습니다. 오지게 반가워요잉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노마크 채굴 찬스인데 이거? 레전드로 맛있다 이거. 정신 나갈 것 같아. 이빨 썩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카이사도 위에서 돈을 좀 먹는 것 같네. 미드 치고 나가는 거 어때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불츠야, 정신 좀 차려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카이사 잡아야 돼. 탈리아 Q 어디다 날려, 씨. 끝내나? 진짜 하나긴 한데. 열심히 쳐야 돼. 부지런히 쳐야 돼.
오케이, 지지.